한때 유전자 복제 기술로 글로벌하게 부상했었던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인공 고기 배양으로 확 뜬 바이오 벤처 회사를 둘러싼 정치 범죄 스릴러라니.
1차 산업을 건드렸으니까 각오했어요, 시작할 때.
지배종은 시대상을 반영하는 설정과 소재가 벌써 반 이상 먹고 들어가는 SF 프로젝트 아닙니까?
BF에서 경호원을 뽑을 거야. 5시 10분이 돼. 다음 대상이 BF여야 합니까?
그러니 디즈니도 투자를 했을 거고요.
대표님,
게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주지훈님, 이희준 배우님이
어떻게 될 경호원을 내가 비주고 있을.
내가 내 영향력을 그딴 데 다 썼을까봐.
주연으로 나오신다는데 저로서는 안 볼 수가 없는 드라마. 특히 드라마가 대박나서 더 잘 되셔야 마땅한 이무생님과 전석호 배우님의
정신으로. 인간은 이미 췌장이 너 우리 위치 추적.
팀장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승승장구를 기대했고요.
팀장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응원하는 배우는 아니지만 지나치게 욕을 먹으시는 게 마음이 좋지 않았던 연기 잘하는 한효주 배우님도 오랜만에 대박 나시기를 기원했죠.
다음 대상이 BF여야 합니까?
무엇보다도 이수연 작가님도 그간의 꾸준한 부진을 씻고 다시 한번 비밀의
대표님,
저는 전담 경호원을
숲처럼 찰진 스토리 전개와 본 적 없는 매력적인 캐릭터를 창조해 주시기를 빌고 또 빌었습니다.
창가에서 떨어져 주시겠어요? BF 대표인 다수의 살해 받고 있다.
6회까지 본 소감은요.
파일이 다 암호화됐어요.
반반 무만이입니다.
시티즌 X 수법하고 유사하지만 이건 그놈들이 아니야.
치킨 맛은 평범한데 치킨 무와
우리 회사 사람일지도 몰라.
매양의 사실이죠.
치즈볼을 엄청 많이 준 느낌?
틀림없이 이 안에 있어.
안타깝게도 시각효과와 액션이라는 소소한 재미 요소로 느슨한 스토리 전개라는 구멍을 채워 넣으려는
그걸 캐내. 세대라는 건 교체가 돼야 된다고.
활용해야 될 사람일까?
느낌인데요. 솔직히 전 재미를 느끼진 못했고요.
멀리하는 게 상책일까?
윤자유, 선우재, 우채훈 사이에 삼각관계 아닌 삼각관계를 좀 뜬금없이 재미 요소로 넣으신 것 같은데요.
핀 쏘기 전에 나한테 매달리라고. 마음은 갈라요.
개인적으로 설렌다기보다는 거슬렸습니다. 예상대로 연기 구멍은 없었지만 그토록 바랬던 참신한 캐릭터 또한
이런 일이 연달아 터지는 건 우연이냐? 너라면 그걸 물어야 하는 거잖아.
우린 살아서 지옥을
없습니다. 우리가 늘 이런 종류의 드라마에서 보던 캐릭터가 늘 보던 대사를 하고 훌륭한 배우님들이 늘 자신이 하던 스타일의 연기로 잘 살려주십니다.
팀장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팀장이 제일 먼저 알게 돼요. 내가 BF 내부 사람을 의심한다는 걸.
주지훈님은 여전히 어른 섹시하시고 한효준님의 캐스팅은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걔네들 잡아놓은 걸 푸는 거에 성공한 데는 아니, 그건 진짜 불법입니다.
억울하게 욕먹는 배우답게 본인에게 딱 맞는 옷을 입고 꽤나 억울하게 욕먹고 살해 위협을 받는 윤자유 역을 정말 잘하시는데요.
핀 쏘기 전에 나한테 매달리라고. 이 모든 것의 끝에 누가 서 있는 거지.
이번에도 한효준님이 욕을 먹으신다면 그건 정말 욕하는 사람들이 너무한 겁니다.
우리 사설에서 인간을 떼어놓는 게 첫 번째 목표였다면.
그래도 이무생님이 연구밖에 모르는 것 같지만 은근 츤데레 과학자 온산 역을 조금 창의적으로 잘하셔서 개인적으로 꽤나 매력적이었습니다.
AI인 듯 AI 아닌 AI 같은 그리고 또 온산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합리와 이성적 근거뿐. 그런데 또 윤자유가 윤자유 앞에만 서면 왠지 이제 법랑이 걸리기.
아, 우채은의 동료 경호원 김호승님 역의 강이안 배우님이 외로 분량을 꽤 챙겨가시면서 코미디와 액션을 다 찰지게 소화하세요.
특히 수트발과 우월한 신체 비율이 눈에 확 띕니다. 강이안 배우님 소소하게 응원 들어갑니다. 유튜브의 배우고라는 채널에 무명배우 성장기라는 코너도 운영을 하셨었네요. 전체적으로 지배종은 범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수연 작가님은 이번에도 이름값 하시는 데는 실패하신 듯 하네요. 작가님의 팬들이 범작을 기대하지는 않았으니까요. 떡밥 회수가 안 되면 망작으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불안불안합니다. 그나저나 4월 OTT 한드 전쟁에서 넷플릭스의 기생수와 디즈니 플러스의 지배종의 대결 아닌 대결은 지배종의 기권패인 느낌입니다. 하지만 디즈니 플러스 절망하지 말아요. 올해 무려 송강호님이 선택한 첫 드라마 삼식이 삼촌이 있잖아요. 명배우 재능 낭비의 향연이었죠. 넷플릭스 마약왕의 전철을 밟지 않기만을 기원합니다. 넷플릭스의 종말의 바보가 4월 말에 공개됐는데 왠지 그쪽에서 기권패하는 모양새라서요.